자, 7-2번. 아직까지는 우리가 엄밀한 증명을 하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얘랑 절대값 x가 x다 이렇게 돼 있잖아, 맞죠? 그럼 이거 우리가 P 조건이라고 하고 이걸 Q 조건이라고 하면은 집합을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봅시다. 알겠죠? 물론 뭐 바로바로 해도 되겠지만 P 집합의 원소, Q 집합의 원소를 한번 볼게요. P 집합에 어떤 거 들어가겠습니까? 말 그대로 양수니까.
자연수.
맞죠? 뭐 1, 2, 3, 뭐 1.5, 뭐 이런 애들 쭉쭉쭉 들어가겠죠. 그럼 Q 집합에도 역시나 1, 2, P에 들어가는 애들은 다 들어가는 것 같아. 근데 이런 거 우리가 항상 디테일을 따져야죠. 아, P에는 안 들어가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?
음수.
음수. X에다가 음수를 넣어가지고 이 등호가 성립할 수 있습니까? 없죠.
0.
0 들어갈 수 있죠. 맞습니까? 0은 여기에는 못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들어가네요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요렇게 되니까 요렇게 되고 주어 잘 확인합니다. P는 이잖아. 얘는 이잖아. 맞죠? 그럼 얘는 쐈기 때문에 필요겠어요? 충분히겠어요?
충분.
충분 조건 되겠습니다. 그래서 1번은 충분 조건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2번은 P 조건이라 합시다. X가 양수다 또는 Y가 양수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Q 조건이라 합시다. X 더하기 Y가 양수다. 그러면은 역시 직접 몇 개 써봅시다. 알겠죠? 그래서 그들의 포함 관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어때요? X 양수 또는 Y 양수면 순서상으로 표현하는 게 제일 깔끔하겠지. 어떤 거 있겠어요?
1, 0.
1,0 이런 거 맞죠? 또
1, 1, 마이너스
1, 마이너스 1 이런 거 맞습니까? 오케이? 잘했어요. 그러면 지금 당장 얘가 가진 걸 얘가 다 가지고 있느냐부터 한번 보면은 1,0 됩니까? 되죠?
네.
오케이? 근데 지금 1, 마이너스 1 여기 들어가요? 안 들어가요?
안 돼요.
안 들어가죠. 그럼 Q가 가진 거는 P가 다 가질 건데 P가 가진 걸 Q가 다 가지진 않아요. 맞습니까? 아, 그러면은 요렇게 되네요. 그러면은 지금 주어가 P잖아. 그럼 얘는 무슨 조건이라 해야 되겠습니까?
필요.
그렇죠. 필요 조건이라고 해야 되겠죠. 필요 조건. 됐어요?